오늘은 새벽 일찍이 가창의 농장에 나와서 이제 고추를 다 따고 남은 끝물이 풋고추와 메아리고추, 그다음에 붉은 고추들을 따서 겨울 반찬도 하고 내년 봄까지 쓸 붉은 고추도 냉동실에 넣어놓고 하기 위해서 아침에 새벽에 나왔습니다. 이슬이 많이 왔는데도 자연의 공기가 참 상쾌하고 참 좋아요. 지금 바깥에 새 소리가 들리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풋고추들을 따고 <clears throat> 이 도심에서 이거 사실 사서 먹으려고 하면은 이게 많이 비싸거든요. 많이 비싸요. 다시 인건비인데 농촌에 어저께 시골 갔다 오니까 사과 농사하는데 뭐 외국 근로자들 일을 잘하든 뭐하든 하루에 인건비가 12만원이에요. 12만원. 그럼 밥 주지요. 참 주지요. 딱 8시간 일하고 정말 정책이 잘못되었어요. 일이 때에 따라서는 더 할 수도 있고 또 늦게 마칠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거를 두 번 못 따져치기 틀에 딱 맞게 그래 만들어 놓은 것이 자기들 농사 안 지어봐서 그래. 농사 안 지어봐서 그래. <clears throat> 뭐 그래 만들면은 응? 좋은 것처럼 탁상에 앉아 가지고 우리나라가 어느 나라든지 농민들이 잘 살도록 만들어 줘야 돼요. 농민들이 잘 살면은 인심이 풍요롭고 따뜻하잖아요. 농민들이 힘들어하면 모든 것이 힘들어요. 애기 놓는 것들도 애기 놓기 위해서 애기 낳으라고 강조할 필요가 없어요. 애기 놓는 그 가정, 산모, 자녀들에게 앞으로 공부하는 문제들이든지 생활비라든지 그걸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해주면은 애 놓지요. 독일 같은 데는 애 한 사람답게 50만원씩 21년 동안에 지급을 해요. 그리고 산모가 병원에 애기를 갖고부터 병원에 애기 놓을 때까지 애기는 그러니까 여기에 태어난 그때까지 돈 한 푼 안 들어요. 모든 검사들 다 그런 것을 배우고, 정치가 잘하면 모든 백성들이 편하잖아요. 정치란 것이 뭔데요? 백성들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을 앞에서 리드를 해주는 거, 그런 역할이잖아요. 이 농민들의 피땀 흘리는 거, 이런 것을 생각하면은 실전에 겪어보지 않은 자는 그 자리에 앉지, 자리를 안 줘야 돼요. 모든 공직에도. 그 공직의 모든 장들은 그 장에 맞게 시험을 쳐서 자격을 갖춰놓은 사람만 언제든지 앉을 수 있도록. 그래서 그것도 인성을 또 보겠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연은 정말 순수하고 참 아름답습니다. 이 아침에 고추를 뽑으면 흙냄새가 어릴 때 그리고 흙냄새 맡은 거와 너무나도 좋아요. 향기가. 그래, 이슬에 맺은 이 습기를 겪으니까 옛날 어린 시절 아버지 어머니 따라 들에 가던 그런 생각들도 한번 되새겨 보기도 하네요. 지금 산에 고라니가 우는 소리도 듭니다. 예. 여기에 약혼 고구마를 한번 심어놨더만요. 돼지가 와서 얼마나 깊이 다 파풀린지 몰라요. 다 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고추가 붉은 고추 다 땄지만도 이 끝물이가 아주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붉은 고추. 이 마트에 가서, 예? 이거 10개만 사면은 3,000원 줘야 돼요. 3,000원. 3,000원. 요즘 뭐 채소값이 너무나 비싸니까 그 <clears throat> 도시의 인력들을, 노는 인력들을 농촌에 가서 활용하면서 인건비를 조금씩 받고나도 활용하면 참 좋은데, 그걸 정부에서 사실 해주면 농민들도 참 많이 도움된다고. 한 50%씩 이래 받고 자기들 도시락 사라 하고 농민들에게 힘을 주지 <clears throat> 부담을 안 주면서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면 참 좋은데, 지금 가을 추수할 시절인데 깨도 다 지금 털고 농촌에 이제 벼가 무르익어 가지고 참 보기가 좋습니다. 풍요로움. 예. 우리 인간이 뭐 보통 수명들이 보면 <clears throat> 요즘 한 90 정도 이렇게 되는데, 그래도 뭐 생활과 마음먹기 달렸잖아요. 남과 같이 산다고 생각하면 그때 되면 다시 세상을 마감하여. 그런데 나는 그렇게 살지 않는다. 그런 마음을 늘 가지. 그러면은 생명이 더 오래 분명히 갑니다. 사람은 꿈을 꾸게 되고 하고 하면 이룰 수가 있거든요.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고추의 잎 냄새도 참 좋고, 너무 이 새소리 보세요. 새소리 아침에 저 짖는 소리 보세요. 자연은 너무 마음이 평온해요. 자연의 새소리를 들으면서 이 아침 만나는 풋고추와 또 감도 추수를 했습니다. 늦게 와서 대추는 한 10나무가 있는데 다 떨어져 보고 약도 안 쳐놓으니까 밤도 그 정도 있는데 다 떨어져 보고, 배도 그렇고 포도나무도 세 나무가 있는데 다 낙하되고 없고, <clears throat> 농촌에는 시기가 참 중요해. 그 시기가 언제 어느 시점에 심고, 재배를 하고 약을 치고 이게 잘 맞아야 농사가 잘 되죠. 이 고추도 지금 약을 얘는 집에 먹는다고 심어 놓으니까 약을 적게 쳐놓으니까 벌레들이 많이 먹어있네. 이게 늦게 벌레들도 한여름에는 생겨도 이 가을 늦게는 좀 적게 생겨요. 그래서 늦게 달린 거는 그래도 벌레 안 먹고 좋아요. 아름다운 새소리, 평화로운 새소리를 들으면서 이 아침에 풋고추 반찬 정말 몇 포대 따갑니다. 늘상 이 시청을 하신 분들은 또 늘 근심 걱정 안고 살지 마세요. 근심 걱정 안고 산다고 그것이 해결되진 않아요. 다 그때 때가 되면 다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를 즐겁고 기쁘고 지금 주어진 일이 감사하다고 생각하시면은 모든 일들이 행복하게 느껴지고 또 모든 일이 형통하게 잘 됩니다. 이 아침, 아우, 이 고추 잎사귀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자, 새소리가 정말 아름답지요. 부릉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아유, 아유, 다리야, 다리야. 이렇게 많이 달렸잖아요. 엄청 많이 달렸지. 풋고추, 붉은 고추 딴 후에도. 도시 사람들도 조금만 외지 나가면 농민들이 고추밭을 다 따고 이런 건 사실 일손이 필요해서 안 따거든요. 그러면 반찬 해보니까 고추 전도 되고 된장에 해도 된장에 해가지고 삭화도 되고, 고추 반찬 해먹을 것이 참 많아요. 이런 거는 쪄가지고 뭐든 밀가루 쳐서 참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눌려주시고 눌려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